자, 안녕하십니까, 박선생입니다. 어, 오늘 백오만 원으로 하이로우 게임 준비를 해봤고요. 어, 오늘 배팅 스타일은 무조건 max 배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첫 배팅부터 무조건 적중을 해야겠죠. 자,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지금 퐁당 장줄이 나오고 있네요. 지금 투박스 구간 지나고 블랙으로 한 번만 딱 꺾여주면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이거. 예. 그러면 여기서는 뭐 그림 망치지 않는 선에서 퐁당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. 야, 자, 벌써 네, 세 배 거의 달성을 완료했습니다. 그러면은 자, 블랙으로 하나 더 들어가고 그 다음 회차에서는 한 턴 쉬도록 하겠습니다.
This is Sparta!
야, 이래도 되는 거야? 아, 이 구간이 지금 잘 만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번 회차에서는 한번 쉬도록 할게요. 레드가 나올 가능성은 높아 보이긴 하는데, 음, 한번 쉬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잠깐만. 이거 조금 애매해지는데. 자, 여기서는 J 다음에는 원래 제가 알파벳이 잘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, 아, 저는 뭔가 로우가 땡기네요. 로우로 네, max 배팅 들어갔습니다. 아이씨. 아, 참. 헤헤. 자, 여기서는 이제 꺾이네요. 자, 그러면 블랙으로 하나 더 들어가고, 어, 다시 영 점 잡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 하잖아. 자, 이렇게 다시 쭉쭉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는 네, 삼에서 팔까지 일 점 육 배당, 네, 숫자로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나 아니면 구, 알파벳만 안 나오면은 무조건 들어오는, 아, 또 족같네.
아, 나 이러면 안 되지 자꾸. 응? 자, 다시 일 점 육 배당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. 또 계속 지금 먹죽, 예, 먹죽만 계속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. 자, 여기서는 그러면은 레드로, 네, 퐁당 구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한 오백 정도 되면 딱 마무리하고 싶은데 안 도와주시네. 좋습니다. 자, 적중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오십오만 원 정도 들어가면 딱 오백 채워지니까 오십육만 원으로, 네, 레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적중하면 마지막 배팅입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그럼 그렇지. 음. 네, 이럴 줄 알았어요, 저는. 그럼 또 백만 원 들어가야겠죠. 야, 아니 그 퐁당 구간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블랙 세 개 올라오고 다시 퐁당. 야, 말 안 되네 이거. 응? 하, 다시 또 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. 또.
This is Sparta!
아직 뭐하냐고. 진작부터 좀 주던가. 지금 게임 시작한 지 한 사 분 좀 넘게 지나고 있는데 하, 안 도와주시네. 자, 여기서는 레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좆됐네 이거. 하, 씨. 야, 점점 헷갈리네요. 일단 하이로, 네, 두 배짜리 배당 시원하게 한번 먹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계속 먹죽만 계속 때리니까 이게 영 점이 안 잡히네요. 허허, 씨. 자, 그러면 레드로 한 번 더 보고 만약에 적중하면 마지막 한 번 더 배팅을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하, 씨. 야, 이래도 되는 거냐 진짜. 야, 이거 하나 맞으면은 그래, 가보자. 가보자. 와, 뭐야, 맞는 거야? <laughs> 야, 씨발, 이거 장난 아니네. 자, 마지막 배팅 레드로 들어갈게요.
This is Sparta!
시간이 또 이렇게 길어져도 영 점만 잡으면은 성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하, 자, 백만 원 출발해서 오늘 오백삼십일만 원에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